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부동산 매물은 구분상가이고 구분상가의 내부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내부 복도이고 복도를 기준으로 좌측의 스크린 골프장으로 운영했던 상가가 본매매 부동산입니다. 상가 계단이며 반대편에는 엘리베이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매매 물건은 총 5층 건물 중 3층 건물이며 화면은 3층 화장실입니다. 스크린 골프장으로 운영했던 상가 내부입니다. 본 매물은 전용 면적 약 62평이고 면적이 작다고 생각되면 추가적으로 약 25평을 추가로 매수 및 임대할 수 있는 부동산입니다. 본 매물은 스크린 골프장으로 운영을 하였고 4개의 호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일부 리모델링 후 사용하면 인테리어 비용도 절감할 수 있는 부동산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탕비실입니다. 면적이 작다고 생각되면 화면의 상가도 별도로 매수가 가능합니다. 전주시 여의동 삼거리 코너부 상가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본매매 물건은 5층 중 3층에 위치하고 자동차 및 유동기구가 매우 많은 지역의 상가이며 인근 시세에 비해 많이 저평가된 급매 물건입니다. 전주시 여의동 상가는 전용 면적 약 62평이고 토지 면적은 약 28평이며 용도지역은 아파트 건축이 가능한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본매매 상가는 메디컬 빌딩으로 만실에 가깝게 공실이 거의 없고 기존의 스크린 골프장으로 운영하였으며 매매 상가의 면적이 작다고 생각되면 매매 상가와 접해 있는 연면적 약 25평의 상가를 추가적으로 매수 및 임대차가 가능한 부동산입니다. 전주시 여의동 상가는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스크린 골프장 또는 병원 및 학원 용도로 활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전주시 여의동 상가의 매매 가격은 1억 9천만 원이고 임대차는 보증금 2천만 원에 차임 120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